Buongiorno. 오늘 저희는 시칠리아 중부에 위치한 로마 시대 귀족의 저택으로 임장을 갑니다. 빌라 로마나 델 카살레라고 불리우는 이 저택은 서기 4세기 중반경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로마 제국 후기의 생활상을 온전히 보여주는 300제곱미터에 이르는 모자이크 바닥 장식으로 매우 유명합니다. 자, 그럼 우선 1700년 전에 로마 귀족들은 어떻게 따뜻하게 살았는지 난방 시스템부터 보겠습니다.
이포카우스토라는 그 라틴어로 이 아래가 뜨겁다라는 라고 이제 직역이 되는 로마 시대 때, 고대 로마 시대 때 난방 시스템의 흔적을 보고 계십니다. 이 아궁이, 그쵸? 아궁이 지금으로 치면 이제 중앙 보일러실이 되는데, 이 아궁이에서 이제 뜨거워진 그 열기를요, 이 벽에 설치되어 있는 구멍이 뚫린 이게 점토로 만든 이 파이프를 통해서 그 뜨거운 열기가 온 모든 방으로 이렇게 퍼져나가도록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흔적을 정확히 보실 수 있는 이 몇 안 되는 유적지를 보고 계십니다. 대저택의 main entrance, 자, 입구로 들어오시니까 제일 먼저 만나시는 게 중앙에 기하학적인 문양으로 설계된 멋진 분수가 있었을 듯한 중정이 있습니다. 자, 중정은요, 사각형 형태로 이 다양한 그 문양을 가진 대리석들, 하나도 동일한 게 없습니다. 자, 다양한 문양을 가지고 있고 제각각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 대리석 기둥, 그리고 자, 시대를 반영하는 그 당시에 유행했을 자, 코린트 양식으로 이렇게 장식이 된 이 기둥들로 화려하게 이 로자 형태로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또 재밌는 거는 바닥을 장식한 모자이크를 보시면요. 와, 보존 상태 정말 뛰어난데 이게 도저히 1700여 년 전에 그 만들어 놓은 모자이크라고는 상상이 안 될 정도로 보존 상태 좋습니다. 자, 그 야생동물들, 뭐 사자, 말, 뭐 이런 가축들도 있고요. 표범, 뭐 호랑이, 멧돼지, 뭐 다양한 야생동물들까지. 자, 주로 이제 북아프리카에서 이제 많이 이제 그 살았던 그런 야생동물들이지 않을까 싶은데, 뭔가 그 입구 쪽에서 이런 야생동물들을 본다는 거는 이 저택의 주인과 이 야생동물들과 뭔가 깊은 인연이 있지 않았을까 한 번쯤 생각해 봅니다. 다양한 활동에 <laughs> 몰입 중인 이 큐피트들을, 귀여운 큐피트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재밌는 게 동양적인, 그 다음에 아프리카 스타일의 이런 옷차림을, 복식을 하고 있는 큐피트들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인도 사람을 연상시킬 수 있게 이 미간에 이 점을 찍고, 또 미간에 이 V 형태, U 형태 이런 이 글자까지 이렇게 문양까지 적혀 있는 이런 큐피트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미 이 시대 때, 1700여 년 전, 거의 후기 로마, 로마 제국 후기 정도 되는데, 이 시대 때 이렇게 다양한 민족과 인종들이 함께 어울려서 살았던 그런 흔적도 찾아보실 수가 있네요. 본격적인 위대한 사냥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단순히 먹기 위해서 사냥을 했던 게 아니라, 여기는 위대한 사냥. 로마 황제들이요, 이 넓은 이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3대륙을 아우르는 대제국을 통치하면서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바로 민심이었거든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냐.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빵과 서커스였죠. 이 저택의 주인은 아마 그 황제의 그 마음을, 그쵸? 그 마음을 헤아리는 그 누군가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서커스에 활용이 될 야생동물들, 이 야생동물을 공급하는 <laughs> 공급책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서커스를 위한 야생동물을 포획하는 이런 사냥을 위대한 사냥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포획된 야생동물들을 안전하게 살아있는 채로 로마까지 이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지금 보시면 이 마차로, 그죠? 이런 이 나무로 만든 이 마차로 이 야생동물들을 이동했던 이제 그런 흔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키니 걸. <laughs> 자, 비키니를 입은 여인들을 연상하는 이런 모습인데요. 자, 근데 사실 비키니 걸, <laughs> 자, 수영복을 입은 여인들이 아니고요. 자, 로마 시대 때 여인들을, 운동하는 여인들을 이제 묘사한 모자이크예요. 자, 우리는 그 기독교라는 중간에 이제 기독교 시대, 그 기독교가 이제 정착하는 그런 시대를 거쳐서 살아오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보수적인 그런 옷차림의 유럽 여성들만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실 고대 때는 굉장히 자유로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런 운동복을 입고 여인들도 운동을 했었대요. 지금 왼쪽에 처음 보시면 이제 아령을 들고 이제 팔뚝에 이제 이 근육을 키우는 모습, 그 다음에 이제 달리기 하는 모습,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이 알록달록 이 색감의 공을 가지고 마치 이렇게 배구나 이런 구기 종목을 연상시키는 이제 공놀이를 하는 그런 운동을 하는 여인들. 그리고 정중앙에는 어떤 경기였는지 그 경기에 우승한 여인을 아름다운 꽃으로 장식한 화관을 씌우고 그 다음에 월계수 잎을 들게 하는 이런 우승자에게 영광을 주는 이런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방은 재밌는 게요. 리모델링의 흔적이 있어요. <laughs> 자, 지금 보시면 오리지널 바닥 장식이 저 아래쪽에 이렇게 기하학적인 문양의 모자이크로 저렇게 장식이 되어 있고요. 나중에 방의 용도가 바뀌었나 봐요. 제 생각에는 개인 헬스장, 왜 요새 집에다가 헬스기구 갖다 놓고 <laughs> 개인 그 운동하는 방, 개인 룸 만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로마 시대 때도 마찬가지였나 봅니다. 자, 여기가 이 운동하는 공간으로 나중에 이제 리모델링이 됐나 봐요. 그러면서 바닥 장식도 그 방의 용도에 맞게 이렇게 바뀐 흔적을 또 보실 수가 있네요. 아마도 침실이었거나 아니면 이 저택의 안주인의 방이었을 이 아름다운 방. 자, 바닥 장식을 보시면 자, 정중앙에 아주 에로틱한 장면의 모자이크가 있고요. 그 옆으로 3시 방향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3시 방향의 봄을 상징하는 여신의 모습, 그리고 12시 방향 여름, 그리고 9시 방향의 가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겨울을 상징하는 여신들이 이렇게 모자이크로 되어 있고요. 자, 정중앙에 그 주인공들은, 에로틱한 장면의 주인공들은 바로 큐피트, 아모레, 사랑의 신의 아들인, 그쵸?
큐피트가 사랑했던 푸시케. 자, 그의 연인이었고 신부였고 사랑이었던 이 푸시케, 이 두 연인의 에로틱한 장면이 아름답게 모자이크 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발굴과 복원 작업 중인 공간들이 많아서 모두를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저택에 내리는 빗소리를 뒤로하고 나오면서 이 집의 주인을 떠올려 봤습니다. 이미 오래전 그는 떠나고 없지만 그의 생활과 문화는 온전히 남아서 우리에게 감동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Arrivederci.